안녕 여러분, 이응이에요. 이응이응. 오늘은 오랜만에 리뷰! 리뷰를 해볼 거예요. 오늘의 리뷰 제품은 짜잔! 쓰리씨의 plumping lips입니다. 입술을 통통하게 만들어주는 플럼핑 기능이 있는 스틱이에요. 색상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 투명, 기본적인 투명 컬러, 이천십구 년의 컬러인 코랄, 핑크, 로지, 마지막으로 레드. 이게 뚜껑이 반투명하다 보니까 더러워지는 게 눈에 참 잘 보입니다. 음, 저처럼 더럽게 쓰시면은 조금 보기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바디는 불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돌리면 다이얼이 돌아가면서 후진이 안 되는 타입의 묽은 스틱 타입이에요. 냄새는 쓰리씨 특유의 lip 제품 냄새가 나요. 약간 초콜릿 같기도 하고 바닐라 같기도 하고 그런 류의 냄새인데 무슨 냄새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코랄 컬러만 한번 발색해봤는데 되게 광택감 있으면서 자연스럽고 투명하게 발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통그로 가능성이 조금 적다고 볼 수 있겠죠. plumper 스틱이 하나 있어서 비교해보려고 가져왔는데 시에로 코스메틱의 젤러시 아카이브 플럼퍼입니다. 이거는 보시다시피 색 구분이 전혀 안 돼요. 음, 다 다른 색인데 색깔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름표를 만들어서 붙였어요. 요거는 좀 단단한 타입이라서 그냥 립스틱처럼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용기예요. 발색을 보면은 이건 막 이렇게 문질러도 요 정도 발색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되게 얇게 발리는 편이고 광택도 많이 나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쌩얼일 때 자연스럽게 바르기 좋은 제품이에요. 단점이 있다면 지속력이 좀 별로고 입술 각질이 계속 올라온다는 거, 그게 단점이에요. 쓰리씨 제품이 좀 두껍게 발리면서 뭔가 광택감이 엄청나게 뿜뿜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좀 자연스러운 걸 원하면 시에로가 낫고요. 에나멜 광택을 원하면 쓰리씨가 낫습니다. 이렇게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면 되는데 저는 둘 다 제 취향이라서 둘 다 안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쓰리씨 플럼핑 립스의 리뷰니까 요거 발색 보러 갈게요. Go go! 클리어는 기본 흰색 스틱 립밤인데요. 착색 좋은 틴트 바르고 나서 건조할 때 덧발라주면 좋은 아이템이에요. 색은 필요 없고 광택감과 플럼핑 기능만 필요하다면 기본인 클리어를 추천해요.
코랄은 살짝 흰빛 기운이 도는 연한 코랄색이에요. 청순한 느낌이 들어 데일리템으로 제격인 lip이죠. 스카이캐슬 승혜 언니가 바르면 예쁠 것 같은 색상이에요. 핑크도 역시 탁도가 있는 연한 핑크색인데 차분한 핑크라 제 메이크업 취향에 딱 맞는 컬러죠. 로지는 브릭 브라운스러운 슈퍼 차분한 색이에요. 투명도가 낮아 쌩얼보다는 메이크업 후에 발라주는 게 어울려요. 레드는 다른 컬러와 달리 용기부터 강렬한데요. 촉촉한데 발색도 좋아서 물먹은 레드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컬러보다 발색이 강해서 조절이 필요합니다. 발림성은 사르르 녹듯이 정말 리퀴드로 바로 변해버리는 그런 제형이고요. 끈적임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고요. 두껍게 발리는 만큼 입술에 주름을 채워주는 그런 lip이라서 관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좀 매끈해 보이고 통통해 보이고 예뻐 보이는 그런 lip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당연히 묻어남이 있고요. 이렇게 묻어남이 굉장히 심하고요. 착색력이 좋은 편은 아니라서 뭘 먹거나 하면은 덧발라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오늘은 쓰리씨이의 plumping lips를 리뷰해봤는데요. 평소에 물 먹은 듯한 lip 표현과 자연스러운 색상을 좋아하신다면 이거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